나갑니다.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몇 번째야 오늘.
여기 있구나.
칼디에서 받은 미니 장바구니 너무 이쁨. 내 스타일이야 완전. 나가길 반복. 예, 다섯 번째인 것 같은데? 이번엔 돈키호테. 사람들이 약간 우리를 이상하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왜 자꾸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왜냐면은 바리바리 바리스타. 저긴가 돈키호테?
맞아, 맞아. 바로 앞이었다는.
진짜 가깝네?
어, 돈키호테 마카스.
돈키 돈키호테 돈키호테. <laughs> 초입부터
와플.
나 별로 안 산다 했는데? 한교동. 내 사랑 한교동. 하지만 저번에도 봤지만 안 샀음.
아, 미친, 귀여워.
집에서는 쓸 수 있음.
이게 뭐야? 택시인가 그냥?
핀. 머리핀, 앞머리핀.
귀여워.
헐. 헐, 한교동.
귀여워. 애기, 애기 마멜이잖아.
귀여워. 맘에. 여기 뒤에 귀여운 거 많음.
귀여워.
손톱깎이. 이거 좀 귀여운 듯.
귀여워.
나 이거 샀어, 이거.
이거?
한교동인데 릴스야 이게. 잡아당기면 늘어나는 열쇠고리 같은 거 가방에 걸어놓고 이렇게 당겼을 수 있는 거.
이게 뭐야? 아,
이거 좋아.
아, 대박. 대박이다.
이거 꿀템이야. 이거 진짜 좋아.
여기다 열쇠 매난, 매난다고?
어, 여기에.
아,
캡스키 여기 달면 돼.
대박.
진짜 좋아.
그러면 이제 요거만 딱 꺼내갖고 찍.
응. 그냥 가방에 딱 잡고 이게 진짜 많이 늘, 길게 늘어나거든.
어.
이렇게 쓰면 돼.
오. 어, 아, 이거 저렇게 귀엽다, 근데.
응. 짱 좋아.
이건 무슨 재질이지?
남편 차키 바꿔줄까? 귀여운데? 이거 귀여워.
어, 귀여워.
한교동. 제가 좋아하는 한교동. 삽니다. <laughs> 안 살 거라 했는데.
귀여워. 여기다가 이런, 이런 걸 끼워갖고 하는 건가 봐.
맞아. 이름. 맞아, 맞아.
걔랑 쿠로미?
얘랑, 얘랑,
이거랑?
얘랑. 천사, 어, 천사랑 악마.
아, 위에 거. 아, 위에 거.
위에 거?
어, 무조건 위에 거.
위에 거? 좀 예쁜 아이를 데려와요. 얘가 예쁜데?
얘가 이쁜데? 얘 이쁜데?
어, 어, 그러네. 눈, 코, 입이 제대로 박혀있어요.
아, 얘 삐뚤해. 삐뚤삐뚤!
비슷한 거 같은데? 어, 얘로 할래.
<laughs> 신중을 기해야 돼. 왜냐면 다시 살 수 없거든.
그래. 얘는 요술봉이가 휘었어.
맞네.
응.
이거 뭐야? 귀엽다. 얘도 늘어나는 거야.
이게 뭔데? 아.
약간 초코바처럼 만들어놨다.
어?
맞지? 늘어나게. 걔도. 괜찮다. 완전 귀여워. 얘도 늘어나는 거야, 릴스야.
아.
귀여운데?
귀여워. 초코야.
얘는 아예 이렇게 생긴 거.
어, 걔 귀엽, 진짜 귀엽다.
키링.
그거로 맘에 없나?
맘에?
없어 보이는데?
응, 없어. 맘에 이거밖에 없어.
그니까. 이, 이, 이게 귀여워.
맞아.
아, 귀엽다.
뒤에 없나?
존나 크다.
아, 이거 귀엽다.
우와.
근데 너무 비싸. 이, 이만 팔천 원.
얼마인데? 이거 귀엽다.
어? 한교동 집게핀.
한교동 그거다.
귀엽다. 나 솔직히 나이만 어렸으면 하고 다닌다.
이게 뭐야? 아, 이 정도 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아니, 못해.
아, 이 정도 하고 다닐 수 있어.
오타쿠 같아서 난 못해.
아, 맘에 정도는 있어. 그, 그래도 메이저잖아.
못, 못해.
맘에 정도면 메이저지.
부끄러워.
난 할 수 있어.
난 못해. <laughs>
귀여워.
계산해야 나갈 수 있어?
그래? 그런가? 아, 한 번에 계산이 가능하다. 그러면 일 층에서 골라면, 아, 옮겨드립니다.
아.
아.
아. 아. 아.
노노노노노노.
여기서 정원한테 변호사 이천 결제할 때?
번호표를 받고, 아, 건네주세요.
여기서 번호표?
번호표?
아. Yes, yes.
Yes.
Yes, okay, basket three. Five thousand over tax free, okay?
오케이.
Okay. Thank you.
Your number.
다 어렵군. 오케이. 어, 신기한 시스템이다.
그니까, 그니까. 원래는 내부 안에 에스컬레이터가 붙어 있는데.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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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홉 시 오십육 분까지 결제를 해야 되나 봐.
그래?
지금 몇 시야? 아닌데? 아홉 시 오십.
아, 리셉션 이, 이때 했다는 건가?
아.
접수 시간인 것 같아.
아. 올라가자. 가방에 넣어줄까? 아, 근데 헷갈리려나?
그래? 내가 갖고 올게.
아. 올라가. 신기하다. <laughs> 여기는 이런 시스템이다. 지금 당황했어. 어쨌든 간에 오천 원 이상 살 거니까. 저게 얼마였는지 모르겠지만 삼백, 사백, 사백 정도였음. 저렇게 해서.
저
음. 얘 건물 구조가 어쩔 수 없나 보다. 저 사람들도 불편하겠다. 오!
아, 여기도.
우와, 진짜다가 나타났다.
여기가 슈퍼도 있어.
진짜가 나타났다. 명란맛 프리츠.
하트 끄고 싶어.
자, 이제 쇼핑을 해봅니다. 사러 가본다. 마스크. 휴족 시간 저기 있다. <laughs> 얼굴이 빨개진 채로 쇼핑을 하고 있는데 더워 죽겠다. 휴족 시간인데, 아, 이거다. 이거 내가 말한 거.
어, 위에 있다.
발에 돌기 있는 거.
어.
이거랑 이거.
습기 마스크도 바로 위에.
이거 좋아요. 굳으면서 이게 쫙 달라붙거든? 그래서 발바닥이 엄청 앞 지압이 돼.
시원해짐? 아,
스키 마스크. 스키 마스크는 이 형태가 좋습니다. 이 형태는 별로예요.
별로.
잘 벗겨짐. 완전 좋음. 비행기 탈 때 필수템.
아, 나 그거 사야 돼, 오빠. 입냄새 제거돼. 어, 여러분, 이브퀵 드시지 마세요. 이거 편두통 유발합니다, 오히려. 이브퀵 저 엄청 남용했다가 편두통 생겨가지고 병원에서 한때 진짜 고생했어요. 이브퀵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 엄청 좋다고 하는데 저 진짜 이것 때문에 진짜 고생했어요. 진짜 여러분, 이브퀵 함부로 드시는 거 아닙니다. 진짜 잘못하면은 편두통 심하게 오셔가지고 병원 가서 편두통 치료해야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이브퀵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해줬어. 내가 겪었던 그 부작용.
이북
잔뜩 골랐어요.
추가로 충전해야겠다.
아, 카드?
응, 트래블 충전해야겠다.
<laughs> 이치란 같이 동생들, 동생들이랑 먹으려고 청주 모임 있거든요. 그래서 오 인분짜리 하나 사고 신신라면 맛있대서 이거는 청주 사는 동생 한 명이랑 남편이랑 해서 먹으려고 삼 인분짜리 샀어요. 그리고 휴족 시간이랑 아까 말했던 완전 좋다는 습기 올려주는, 습도도 올려주는 마스크? 그리고 인스타에서 맛있다고 샀는 크림 브륄레 초콜릿 하고 남편이 부탁한, 부탁한 건 아니지만 필요로 하는 위에서 약간 올라오는 냄새 잡아주는 거고요. 그리고 머리가 뭐라지? 니신 돈베이 위에 올라오는 유부. 이렇게만 골랐어요. 돈키호테에서는 조금 많습니다. 이렇게도 아마 만에 되지 않을까요? 나보다 더 많이 고른 것 같아?
응.
뭐 골랐는지 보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파트너 선물.
음. 포도 민티아는 처음 먹어봐.
오, 민티야.
민티야.
맛있겠다.
응, 포도 맛있을 것 같아.
포도맛. 그러고 약들. 가족들 선물.
그니까.
<laughs> 맞아.
정작 내 거는 별로 없음.
항상 여행 오면 이렇게 돼.
어, 이렇게 됐다니까?
챙겨주고 챙겨주고 챙겨주고.
어, 내 거는 없음.
응. 하지만 베르사체를 샀다.
<laughs> 아, 그러네.
<laughs> 하하하하.
많이 샀다.
블루베리 스무디. 스무디에 먹을 거예요. 아, 찍어야 된대요.
나도.
<laughs> 열고 어? 닫고? 오케이. 오, 신기. 갈갈갈. 완성. 아, 그냥 완성. 역시 뚜껑 벗기면 안 돼. 뚜껑에 바코드 읽혀야 돼. 나처럼 버리지 마. <laughs> 나 버렸음. 그래서 도와주더라. 음. 음. 짱 맛있음. 근데 양이 적음. 응? 어우, 더워. 들어올 때마다 하는 말. 어우, 더워. 도착했다.